안녕하세요, 산하 구독자 여러분들, 일타상피입니다.
그 로우 같은 등 운동을 할 때 저희가 이 어깨 뼈가 앞으로 빠진다고 하면은 전방활주증후군이라고 하는데 혹시 전방활주증후군이 뭔가요?
그 저희가 등 운동을 할 때 이렇게 로우 동작을 당연히 당기는 동작을 하겠죠. 그랬을 때 팔과 날개뼈는 뒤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어깨가 이렇게 전면 쪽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보통 이런 분들이 이렇게 어깨에 찝힘이 있다고 느끼기도 하고 어깨에 통증을 일으키기도 하고 등에 자극이 잘 안 오기도 하겠죠. 그래서 이런 경우를 보통 전방활주 증후군이라고 하는데, 이 상완 골두가 경로를 이탈을 했다, 앞으로 이탈을 했다, 그래가지고 전방활주로 불리고 있어요.
어, 그러면 전방활주가 일어나는 이유는 도대체 왜 일어날까요?
이 전방활주 증후군이라는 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뭐 하나 때문에 이렇게 된다라고 하기는 좀 뭐하고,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좀 대표적으로는 이 뒤쪽에 있는 관절낭들이 엄청나게 뻣뻣했을 때, 그랬을 때의 문제가 조금 일어날 수 있어요. 왜냐면 걔네가 뻣뻣하게 되면은 우리 날개뼈는 이렇게 외회전을 하게 되면은 골두는 앞쪽으로 밀리고, 내회전을 하게 되면은 또 뒤쪽으로 밀리고, 이런 것들은 그냥 자연스러운 움직임이에요. 근데 이런 관절낭들이 뻣뻣하게 되면은 이러한 움직임의 제한을 만들어 버리겠죠. 그랬을 때에 다른 애들이 더 사용되거나 또는 움직임이 조금 더 결여돼 가지고 충돌이 많이 일어나는 이런 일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어깨가 앞쪽으로 많이 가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우리 견갑하근이라는 이런 소근육적인 회전근개의 근육인 앞쪽 애들이 뭔가 일을 조금 더 같이 해줘야 되는데, 우리 앞쪽에 대표적인 이 대흉근이라는 애가 너무 많이 일을 하는 거예요. 그랬을 때에는 또 얘를 잡아 끌기 때문에 골두가 앞으로만 많이 가 있는 현상들이 있을 수가 있고, 또 어깨에 대한 내회전, 외회전에 대한 제한이 너무 많이 있거나 움직임이 결여가 있거나 라고 했을 때 또 문제가 될 수 있겠죠. 어떠한 한 가지 이유로 전방활주 증후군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고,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어깨가 앞으로 튀어나와 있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육안으로 보고 너 라운드 숄더야, 너 거북목이야, 너 전방활주야, 로우를 당겼더니 어깨가 앞으로 가 있어, 너 전방활주야, 이런 거는 절대 말할 수 없는 거예요. 방금같이 이유가 너무나도 많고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 어떠한 평가도 없이, 그 평가도 정확한지 아닌지는 정말 많은 걸 해보고 알 수 있는 것들이지만, 그거를 한 가지 두 가지 그리고 육안으로 봤을 때 전방활주다 라고 말하는 거는 정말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.
그러면 어, 그냥 운동해도 될까요?
그쵸. 웬만하면은 통증이 없는 선에 있다고 하면은 당연히 운동을 과하게 하는 건 아니겠지만 할 수 있는 범위에서 보강운동 플러스 내가 하고자 하는 운동을 하는 게 맞는 거지, 내가 지금 먼저 환자가 돼버리고 누군가 나를 당연히 운동을 좀 아시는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겠죠, 초보자분들보다는. 그럼 너 전방활주야, 너 라운드 숄더야 라고 하게 되면은 그 심리적인 영향이 내 몸에 끼치는 것도 어마어마하다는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뭔가 나를 너무 환자처럼 하는 것보다는 조금씩 운동을 늘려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지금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코치님이 추천하는 혹시 운동이 좀 있을까요?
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어떠한 이유에는 이거다라고 콕 집어 말할 수는 없지만, 그래도 우리가 전방활주에 많이 나오는 이 상완 골두가 앞으로 많이 나가는 포지션을 조금 더 우리 몸쪽에 가진 상태에서의 남은 외회전, 내회전 이런 훈련들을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, 첫 번째로는 날개뼈랑 상완 골두가 같이 움직이는 것들, 두 번째로는 상완 골두가 고정된 상태에서 내회전, 외회전 움직이는 것들, 이거 두 가지를 같이 한번 해볼 거고, 한번 해보시면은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지금부터 한번 같이 보러 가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는 이 밴드, 우리 파워밴드라고 하는 거를 이 어깨 앞쪽, 그 다음에 몸통 이 사이에다가 요렇게 걸어 두는 거예요. 그래서 몸을 조금 앞으로 나와서 밴드를 짱짱하게 만들어 줄 거고요. 그 상태에서 팔을 옆으로 이렇게 뻗어 놓을 거고, 우리 내회전, 외회전 운동하는 거 있죠? 그것처럼 밴드를 상완 골두를 딱 걸어서 막아 놓고 그 상태에서 움직임을 해볼 거예요. 이렇게 하면은 상완 골두가 제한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움직임을 일으키기 때문에 상완 골두가 조금 더 안정화되게끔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동작을 천천히 움직이면서 익혀보는 게 좋고, 당연히 가동성은 제한이 된다 싶으면은 거기서 조금 더 들어가려고 다른 데를 보상하지 않고 노력을 더 써주시고 다음 동작으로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동작은 이 날개뼈랑 상완골이 같이 움직이는 것들에 대한 훈련을 할 거예요. 이 밴드를 그냥 펼친 상태에서 걸어버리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팔을 요렇게 앞으로 모으고 있으면은 거기서 처음에 펼칠 거예요. 펼칠 때에는 이 날개뼈들을 서로 모아주는 역할들을 할 거고, 상완 골두가 앞으로 빠지지 않게 같이 뒤쪽 안쪽으로 오게끔 만들어 줄 겁니다. 요렇게 처음에는 이쪽으로 다 오게 되죠. 그랬을 때 만들어지면은 이제는 아래로 눌러줄 거예요. 이때 좀 주의해야 될 게, 앞으로 요렇게 빠질 것 같다라고 하면은 안 빠지는 곳까지만 와서 천천히 홀드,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간 다음에 반대 순서로 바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앞쪽으로 우리가 왔던 그대로 다시 똑같이 바깥쪽으로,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눌러주는 거죠. 우리 lat pulldown 하듯이 다시 이제 위쪽으로, 그리고 다시 앞쪽으로.
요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좋고, 지금 한 이 운동이랑 이 운동이랑 어떠한 운동을 했냐가 더 중요한 것보다는 내가 가진 범위 안에서 얘네를 얼마나 컨트롤하고 그 안에서 얼마나 조금 더 점진적으로 움직이냐가 중요한 거지, 어떤 사람은 여기까지 갔는데 나도 거기까지 가야지 라고 생각하면은 절대 안 돼요. 그렇게 하다 보면은 오히려 더 보상작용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내가 갈 수 있는 범위, 그 다음에 거기서 조금 더 요렇게 가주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일타쌍피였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